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저는 가까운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 봐요. 갑자기 저랑 데이트하는데 엄마 전화를 받았는데 야! 나중에 끊어! 이렇게 한다거나 가까운 사람한테 짜증내고 이러면 그게 나중에 내가 가까워지면 나한테로 돌아오니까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오! 어.
우와, 이렇게 찍는구나.
맞아요.
이거 어떻게 말하시면서 운전을 하시지? 난 진짜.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오늘 촬영날이라서 진짜 그냥 이렇게 들고 왔어요.
와, 다 들어가. 진짜요?
지금 털까요?
아까 오실 때 향이 딱 좋았는데.
아, 진짜요? 청담동에 리퀴드 퍼퓸 바라고 자기 취향을 찾는 바 같은 공간이 있어요.
어. 너무 예, 예.
거기서 다 테스트해보고 이게 제일 좋아서 가지고 왔는데 이게 되게 중성적이면서 부드러운 머스크 향.
아, 그러니까요.
아.
저는 처음 만날 때 대표님 향수 뭐 쓰냐 물어보셨잖아요.
응, 바로 물어봤잖아요.
어, 이거 사실 가성비 향이에요.
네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올영에 있었던 것 같아. 이 향.
아, 진짜 은은하다.
손예진님이 십 년 넘게 썼다고.
어머, 또 이렇게 또.
아니, 손예진 닮으셨잖아, 또.
아, 저 욕먹게 하려고.
<laughs> 더 대박인 건 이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향.
음.
디올 매장에 가도 안 나와 있어요. 진짜 뒤돌아볼 향.
어!
엄청 고급진데.
저 한번 뒤 한번 돌아볼게요.
어, 뒤 한번 돌아봐야 돼.
진짜 고급지다.
그쵸?
어떤 여자가 뿌려도 되게 매력을 확 올려주는 그런 향. 우리 이거 광고 아닌데.
광고 진짜 아닌데 거의 십 년 넘게 쓰고 있는 향이에요.
아, 요것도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텔리엇이라는 화장실 향수예요.
네. 텔리엇이? 어, 그쵸, 그쵸.
화장실 갔다 문 열고 나오는데 마주치면 민망하기도 하고 뿌리고 나오면 센스 있어 보이고 뻔한 자리도 아름답구나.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 맨날 휴게소에 붙어있잖아요.
어, 맞아.
바꿔.
이렇게 향수. 저는 사실 립 추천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오늘은 키링.
되게 딱 스포티해진다, 무드가.
맞아요.
귀엽다.
저는 차키에 이렇게 걸고 다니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어, 그렇겠다, 진짜.
네.
가방에서 꼭 이건 없으면 안 된다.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무조건 이거 아니에요? 저는 배터리 대용량 무조건 갖고 다녀요, 저는.
저는 이거예요. 우리 하나씩 씹고 시작할까요?
뭐예요?
양치 못할 때, 미팅 많을 때 내 입에서 좋은 냄새가 났으면 좋겠어서 조금 해가지고 잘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음. 음, 너무 예쁘다, 근데 패키지, 그쵸?
네, 네.
갈게요.
가겠습니다. 아, 너무 좋다.
Let's go!
드라이브 날.
제가 이상하게 촉이 좋아요.
네.
브랜드 운영하면서 얼마나 힘든지 저도 아니까 지유님 만나야겠다.
네.
그래서 디엠을 보냈어요. 근데 지유님도 오케이 해주셔서 저희가 처음 만났잖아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주세요, 우리 다정이들한테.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지유입니다.
음. 와, 지유님 컨텐츠를 보면서 아, 이게 진정성이고 이게 진짜 솔직함이고 이래서 브랜드가 관심이 더 가더라고요.
오, 감사합니다. 네. 글을 많이 읽는 사람들은 나중에 책을 쓰게 된다 그런 말 있잖아요.
맞아요.
그것처럼 저는 물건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언젠가 물건을 만들겠다는 생각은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
네, 그럼요. 음. 네.
이런 거 조금 바꾸면 더 괜찮겠다 싶은 아이디어도 너무 많고 수면 시간의 질을 올릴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나이티라고.
맞 음. 음.
네, 네, 실크베이크.
베개 커버, 실크 베개 커버 먼저 한 거죠.
네.
그러면 연애를 가장 길게 했을 때가 언제예요?
이십 대 때는 다 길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 년, 삼 년 이 정도는 다 했었고.
와. 이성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네. 내가 팩트체크하고 연애 시작한다.
저는 맨날 종교를 많이 본다 얘기하거든요.
응.
유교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부장적이면 안 돼요.
유교 보이면 안 된다.
네네.
어.
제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여자가 너무 일을 벌린다 좀. 그리고 되게 전통적인 여성상을 저한테 강요를 하거나 말을 하다 보면 꽉 막혀있다는 느낌 들어요.
아.
저를 이렇게 틀에 가두려고 하면 되게 벗어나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항상 저랑 싸우는 포인트였어요.
음. 본인 가두리에 가두려고 하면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고 결국 쫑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절제를 좀 잘해야 돼요. 중독이 있는 습관이 있으면 조금 멀리하는 것 같아요. 게임 중독이라든지 술 중독이라든지 그냥 뭐 즐기는 건 괜찮은데 중독까지에 가면 자기 통제랑 절제가 떨어지고 나는 그게 또 어디서 발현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아. 어. 넘어가면.
제가 좋아했던 사람도 좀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 이상하게 되는 경우를 많이 봐서 미국 주식 이런 거랑 막 이런 거 하는 거 좋아하길래 재테크에 관심이 많구나 이 정도였는데 거의 집착 수준으로 계속 보면서
음. 어. 자기 절제가 좀 안 되는 분들은 술에도 빠지기 쉽고 도박에도 빠지기 쉽고 게임에도 빠지기 쉬운 것 같아요.
나 이것도 말하고 싶었어. 남자들이 너무 사회생활을 너무 잘해. 그래서 이제 저희 삼십 대 넘어가면 남자들이 이제 사회짬이 쌓여서 한 달 정도 만났을 땐 이 사람의 본 모습을 모르는데 저는 가까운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 봐요.
어. 나이스하지.
나한텐 잘해줘. 왜냐면 나한텐 지금 거의 사회생활하는 그 정도 포지션인 거잖아요.
응. 그쵸.
친절하고 매너 있고 겉으로 보기엔 멀쩡하고.
어.
근데 갑자기 저랑 데이트하는데 엄마 전화를 받았는데 야! 나중에 끊어! 이렇게 한다거나 가까운 사람한테 짜증내고 이러면 그게 나중에 내가 가까워지면 나한테로 돌아오니까 그런 걸 보는 것 같아요.
오. 어. 친구들이랑 있을 때 부모님이나 가족들을 대할 때 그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얼마 전에 만났던 친구가 멋있고 매너 있고 너무 괜찮아서 와, 이 사람은 진짜 대박이다라고 생각해서 만났는데 만나면 만날수록 저한테 너무 짜증을 많이 내는 거예요.
어.
갑자기 가다가 아! 씨! 이런 거. 그리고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아 근데 내가 너한테까지 체면 차려야 돼? 너는 내 가까운 사람이니까 이걸 들어줘야 돼. 이런 식으로 만날수록 이 사람은 좀 멀리 해야겠다라는 red flag가 딱 떠서 여기까지인 것 같다.
도망가야겠다.
어.
그런 쎄함 잘 캐치하셔야 돼요. 그쵸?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보마켓이죠 여기.
어, 네, 보마켓 다 왔어요.
어. 음.
이게 뭐예요?
헤이라는 헤이. 유럽 브랜드인데 네. 이거 있고 네, 요게 많이 하는 선물인데 이거 많이 보셨죠? 저 거기에서 네, 이것도 다 뭔지 알아.
어, 뭔지 알아.
네.
어때요?
음, 그것도 좋아요.
근데 진짜 여쭤보고 싶었던 게 매력 있다고 생각하시는
사람의 특징?
네네.
아, 남자를 떠나서.
매력 있는 사람?
어.
저는 진실성? 솔직함인 것 같아요. 얼마나 솔직하게 그 관계를 임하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매력도가 다른 것 같아요. 뒤에 뭔가 속내가 있는 것 같다.
있는 것 같다.
혹은 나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진실성이 의심된다 하면 매력까지도 안 가는 것 같아요.
어.
다른 생각이 계속 드니까.
마음에 안 들어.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뭐 얼마나 잘났고 예쁘고 매력 있고 이걸 떠나서 그 관계에서 주는 케미? 그런 게 더 중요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브랜딩 하시는 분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람들이 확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가 반전 포인트가 있을 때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동석님 하면 마초 같은 이미지가 있잖아요.
아.
근데 강아지를 이렇게 들고 있다. 이런 매력도가 확 올라간대요.
아. 그래서 마블리가 또 있...
두 개가 공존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같이 딱 보여진다.
그러면 확 매력에 빠지잖아요. 카리스마가 있었는데 되게 러블리해.
약간 이질적인 매력이 동시에 공존할 때 그때 사람들이 매력을 느낀다, 확 올라간다 하는 포인트가 그런 반전 매력이래요.
내 진짜 강점이 뭔지 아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그니까요.
나의 매력을 먼저 알고 반전 매력을 조금 약간 킥 느낌으로 추가하는 거.
<laughs> 어.
나 이런 모습도 있어 이런 거지 뭐.
그러니까요.
어. 저 친구는 이것도 잘 되고 저것도 잘 되고 직장 생활도 잘 되고 결혼까지 했는데 나는 모든 면에서 뒤처지는 것 같고 이런 좀 비교를 많이 하고 불안감이 높은 분들이 있어요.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 초점이라고 할까요?
음. 어.
포커스를 나한테 와야 돼요. 근데 그렇게 불안해하고 좀 흔들리는 분들은 포커싱이 내가 내 삶의 주인공인데 나는 지금 뿌옇게 해놓고 그 사람한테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아. 음. 어. 어.
나한테 포커싱을 두지 않고 자꾸 외부로 두니까 그거에 비교해서 내가 작아지고 내가 안 이룬 거야. 그렇게 따지면 저는 혜인님 만나면서 지금 결혼도 하시고 이루신 것도 많으시고 근데 나이도 오르시고 예쁘시고 이런 거 보면서 나는 왜 안 저럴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진 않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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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어.
저한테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까 다른 사람이 뭘 성과를 내든 뭐 화려하게 빛나든 어?
음.
잘났다, 멋있다, 예쁘다, 끝!
어. 어.
나는 나다! 딱 끊어주는 것 같아요.
어. <gasps>
그리고 항상 초라해지는 기분이 들 때 문제점이 뭐냐면 저 사람은 저렇게 밝게 빛나는데 하고 나는 왜 이럴까?
음.
이렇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 어? 빛난다, 멋있다, 나? 나도 똑같다!
아.
끊어주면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침표를 찍어야 되는데 내 삶의 주인공을 저 사람으로 두고 있으니 자기의 행복의 기준과 가치를 모를 때 많이 불안하거나 작아지는 것 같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저는 사람마다 삶의 모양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자기 기준이 없고 좀 흔들리는 사람들은 외부의 기준에 맞춰서 자꾸 생각을 해요. 근데 외부의 기준이 맞추면 나는 계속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
나보다 잘난 사람들은 훨씬 많고 뭐 나보다 예쁘고 돈 많은 사람 훨씬 더 많은데 그런 사회가 정해놓은 모양에 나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진짜 나의 삶은 없어지는 것 같아서 내가 원하는 삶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냐 이거에 좀 더 집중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아예 신경이 안 쓰여요.
음. 음.
네.
맞아. 나는 별이고 쟤는 동그라미인데 왜 별의 모양을 인정하지 않고 동그라미를 탐할까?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그냥 색깔이 다른 거예요. 그 케첩이 동그랗고 마요네즈가 별표잖아요.
음. 맞아.
케첩과 마요네즈인 거잖아.
그렇네요.
그냥.
비교는 하는데 그 비교를 어떻게 본인에게 쓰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저는 막 그런 질투라는 감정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드는 것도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 감정을 어떻게 갈 수 있게 습관을 들이느냐에 따라서 또 결과도 달라지는 것 같아서
어, 음.
맞아, 맞아.
네.
그러면 승무원 하셨다가 작가도 해보시고 유튜버도 하고 계시고 브랜드 런칭도 하셨잖아요.
네.
다음에 목표라든지 이런 것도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어, 저는 근데 넥스트를 저는 먼저 생각하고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은님의 넥스트.
승무원도 그렇고 책도 그렇고 저는 뭔가 있을 거라고 그걸 시작하기보다는 어, 내 흐름상 이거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하다 보면 그게 내 일이 돼 있고 그 기회가 또 다른 기회를 열고 자연스럽게 풀이하듯이 가는 것 같아서 뭔가 목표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어. 요즘 맞아.
힘든 부분도 있고 물론 고민도 있긴 한데 그래도 다 해결은 되니까.
음.
그리고 뭔가 할 때마다 그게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음.
이게 뭐 유튜브 할 때도 누가 이렇게 클 줄 알았나.
음. 어.
그리고 지금 사업도 아주 미미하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불안함보다는 내가 잘 할 수 있는 것에 포커스 두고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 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네네. 당장 해야 되는.
우리가 막 큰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움직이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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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브랜드를 하면 안 되죠, 그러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네, 네네.
어, 시작을 말았어야 되는데. 그러면 헤어지고 나도 생각나는 사람의 유형이 있어요?
오래 사귀었던 남자친구였는데 감정이 섬세하고 혜인님 같은 성격이었어요.
다정했군.
네네, 다정했어요.
어, 놓치면 안 됐지. 막 이래.
아, 그러게요. <laughs> 다정하고 섬세하고 잘 챙겨주고 이런 그런 것들이 남더라고요. 엄청 멋있고 막 뭐 돈이 많고 막 이런 사람들이 기억에 남는 줄 아는데 하나도 생각 안 나요.
아. 그리고 한 육 개월 만나잖아요? 보이지도 않아. 거기서 거기야.
육 개월까지 안 가요.
안 가, 안 가.
<laughs>
삼 개월?
Up in my downtown, I got a new book and its words would look just right. And this is sunlight, work on my sunburn all day. LaCroix in my hand and I don't need any plans to have the time that I'm looking for. Saturdays are what my weeks were made for. We got that sunshine and good time. We're living our best lives down off some.